비잉의 잡덕 다락방. 어서오세요.
진정 행복을 원한다면 아주 큰 소리로 웃어요. 환한 웃음 하나로 이 세상이 달라 보여요. 멋진 사랑을 원한다면 밝은 미소를
안녕하세요, 비잉입니다. 깜찍 발랄하고 경쾌한 이 노래 기억나시나요?
밝은 미소 하나로 이 세상을 다 바꿔봐요.
비잉의 잡덕 다락방. 오늘의 작품은 소원을 이루기 위해 플라티나 프린세스를 목표로 고군분투하는 소녀의 성장기, 꼬마공주 유시입니다.
짓는
소개해주세요, 비잉씨! 꼬마공주 유시는 일본 가이낙스 제작사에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입니다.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에서 이천이 년 구월부터 이천삼 년 삼월까지 방영되었으며 한국에서는 재능티비와 카툰 네트워크에서 이천삼 년 유월에서 팔월까지 방영되었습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팔, 구십 년대생이라면 남녀 상관없이 한 번쯤은 재미나게 해본 딸 키우기 게임 프린세스 메이커 시리즈를 바탕으로 만든 작품이라 캐릭터들을 잘 살펴보면 똑같은 캐릭터가 나온다든지 닮은 느낌이 꽤 많답니다. 중세 유럽풍 판타지 속 소녀의 성장과 우정, 모험과 사랑 등 여러가지 흥미 요소가 있어 잊어버린 순수함을 가져다주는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전쟁터의 깊은 밤, 용사 건버드는 숲속의 밝은 빛에 이끌려 귀여운 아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날부터 이 아이의 아빠가 되기로 결심하는데요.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갓난아기는 어느덧 밝고 귀여운 소녀로 성장했습니다. 이 소녀의 이름은 유시. 완전 딸바보가 된 아빠 건버드와 마계에서 온 집사 큐브와 함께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러나 마냥 행복할 것만 같은 유시에게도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원인 모를 저주로 인해 열 살 이후로 신체적 성장을 하지 못하는 것이었죠. 생일이 되어 나이는 열일곱 살이 되었지만 겉모습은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모습의 유시. 우연히 에르셀 여왕이 마을의 모든 아가씨들을 만나고 싶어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천년에 한 번 탄생하는 플라티나 프린세스를 뽑기 위해서였어요. 플라티나 프린세스는 인간계, 마계, 영계, 천계, 요정계의 마력을 담은 이터널 티아라를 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티아라에게 소원을 빌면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준다는 것을 알게 된 유시는 어른이 되고 싶은 희망을 품고 성으로 향합니다.
갑자기 성 안에서 빛나는 빛을 본 유시는 큐브의 도움으로 무사히 성 안으로 들어가고 그곳에 있었던 것은 바로 이터널 티아라. 그때 무의식 중에 티아라의 손이 가는 유시를 제지하는 에르셀 여왕. 이터널 티아라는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아닌 사람이 만지면 위험한 것이었죠. 선택받았다는 증거로 티아라의 빛에 이끌렸던 유시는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되기 위해 프린세스 아카데미를 다니게 된 유시. 또 다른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인 네 명의 친구들을 만나게 되죠. 영계왕의 딸인 코코루, 마계왕의 딸인 글렌다, 천계왕의 딸인 에르미나, 요정왕의 딸인 베스. 다들 다른 세계의 공주들이며 신기하게도 유시처럼 이유를 알 수 없이 열 살 이후 성장이 멈춘 소녀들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세계를 대표하는 개성 있는 친구들과 함께 플라티나 프린세스를 목표로 분주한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유시와 친구들은 아카데미에서 지성과 체력을 쌓기 위한 여러 가지 수업을 듣고 이후의 시간은 깊은 정성과 마음을 담은 아르바이트를 하고 그 대가로 펜던트의 빛을 모으고 또 다섯 세계에 존재하는 크리스탈 플라워를 모아 삶의 경험을 쌓는 진정한 프린세스가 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데, 다섯 명의 프린세스 후보로서 인연을 맺게 된 소녀들은 플라티나 프린세스라는 하나의 목표를 가진 라이벌이지만 여러 가지 과제와 아르바이트 등 난관을 헤쳐나가며 서로서로 친구로서 소중한 우정과 함께 행복을 키워나갑니다. 사실 유시가 저주를 풀고 어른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는 어릴 적 위험한 짐승들로부터 자신을 구해준 왕자에게 당당한 모습으로 고마움을 전하고 싶어서였어요. 도움만 받는 어린아이로 보이고 싶지 않았기에. 그러던 와중에 한 소년을 만나게 되는데요. 첫 만남부터 유시를 어린애 취급하며 짓궂게 놀리고 장난스럽게 구는 아르크라는 소년. 유시의 눈에는 누군가에게 쫓기는 듯 뭔가 비밀스러운 소년이었죠. 행동이 가볍고 장난스럽지만 용기 있고 정의로워서 마계의 마물 때문에 다칠 뻔한 유시를 보호하기도 하고 몸을 던져 구해냅니다. 그 이후로 몇 번씩 우연히 만나게 되고 도움을 주고받는데 그렇게 둘은 서로 호감을 키우며 썸 아닌 썸 타는 사이가 됩니다. 첫 만남부터 유시는 잠깐 아르크를 어렸을 적 자신을 구해준 그때의 왕자와 겹쳐보기도 했는데요. 역시 아르크는 에르셀 여왕의 아들인 알로 왕자였던 것입니다. 질풍노도의 시기인 아르크는 성을 나와 항상 의문스러웠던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것을 알고 싶어 했고 에르셀 여왕은 방황하는 아들을 찾고 있었던 것. 유시를 만난 덕분에 아르크는 방황을 그만둘 수 있게 되고 유시도 아르크가 왕자란 걸 알게 된 후 더욱 용기를 내서 프린세스 후보로서 열심히 힘을 냅니다.
다섯 명의 소녀들 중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탄생하는 의식이 얼마 남지 않은 때에 요정계를 위협하는 디아볼로스라는 괴물을 쓰러뜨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유시와 친구들. 소녀 다섯 명끼리 디아볼로스를 해치우는 것은 역부족이었으나 요정계의 동물들과 요정들의 힘, 그리고 인간계에서 도와주러 온 아르크와 다섯 소녀의 집사들, 그리고 평소 유시에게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었던 드래곤 할아버지의 힘을 모아 거대한 악을 막아냅니다. 그렇게 유시는 친구들과 함께 프린세스 아카데미를 무사히 졸업하고 별탈 없이 드디어 프린세스 탄생을 위한 의식이 바로 코앞이었죠. 하지만 그때 멀쩡했던 아르크가 디아볼로스와의 싸움에서 유시를 구하려다 다쳤던 상처가 갑자기 심해져서 목숨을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일반 의술로는 치료할 수 없는 병증이라 손쓸 방법이 없어 죽음을 기다리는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절망에 빠진 에르셀 여왕과 왕실 사람들, 그리고 고통스러워하는 아르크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 슬퍼하는 유시. 항상 활기찬 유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네 명의 친구들 역시 마음이 아팠어요. 유시는 자신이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된다면 항상 꿈꿔왔던 어른이 되는 소원을 포기하고 아르크를 살리기로 마음먹습니다. 아르크가 없다면 어른이 되어도 행복하지 않을 테니까. 어김없이 시간이 흘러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탄생하는 마지막 의식의 날. 다섯 소녀를 의식의 장소에 보내며 왠지 모르게 좋지 않은 표정의 에르셀 여왕. 의식을 거행하는 대마법사 마가제렌트를 둘러싼 유시와 친구들은 프린세스로서 합당한 자격을 지닌 사람인지 각자의 펜던트를 들어올리고, 갑자기 유시를 제외한 포코르와 글렌다, 에르미나와 베스, 네 친구 모두 자신의 펜던트를 버립니다. 네 명의 친구들은 유시가 어른이 되려는 꿈을 포기하고 왕자를 살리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유시를 위해 기꺼이 프린세스 후보 자격을 기권한 것이죠. 친구들의 깊은 마음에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유시로 정해지려던 찰나 다급한 에르셀 여왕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유시에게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탄생하면 나머지 네 명이 사라져버린다는 청천벽력 같은 사실이었습니다. 플라티나 프린세스와 이터널 티아라의 숨겨진 어두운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유시는 아르크를 구하고 친구들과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덕질 별표 첫 번째! 내면의 성장, 소녀의 우정. 꼬마공주 유시를 보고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역시 소녀들이 나오는 애니메이션에서 빠질 수 없는 소녀들의 우정이 아닐까 싶네요. 유시와 친구들의 우정은 이 작품을 다 보고 나면 깊게 기억에 남는 진한 감동을 가져다 줍니다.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로 만난 서로 다른 성격의 다섯 소녀가 프린세스 아카데미를 다니며 여러가지 과제와 크리스탈 플라워 찾기, 아르바이트 등을 통해서 인생에서 겪을 많은 감정들을 깨달으면서 내면의 성장은 물론 친구를 생각하는 깊은 마음이 커져가는 모습이 훈훈하게 와닿습니다. 우정이 돋보였던 에피소드들을 살펴보면 초반부터 성격이 너무나도 달라서 티격태격 자주 다투던 유시와 글렌다가 마계에 가서 마계의 주민들을 도우려 고군분투하고 서로를 돕다 본인들도 모르는 사이 환상의 콤비급으로 우정이 싹트게 돼서 훈훈했고, 천계의 크리스탈 플라워를 손에 넣기 위한 시험에서 지금껏 혼자서 뭐든 다 잘해냈던 다재다능한 에르미나가 완벽주의 트라우마로 인한 실수 한 번 때문에 좌절할 때 유시와 다른 친구들을 통해서 주눅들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우며 친구들의 우정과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려움도 극복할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장면도 좋았죠. 요정계와 요정왕이 디아블로스로 인해 위기가 다가왔을 때 요정왕의 딸인 베스는 주민들에게 손을 뻗고 도움을 청했지만 외면받고 그 상처 때문에 유시나 다른 친구들도 멀리하고 경계하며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지려 했는데요. 그렇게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베스가 유시와 다른 친구들을 통해서 진정한 친구의 의미를 알아가고 진심을 털어놓기까지의 과정과 다시 한번 혼자가 아니라 함께 싸워서 평화로운 요정계와 아버지를 마주할 수 있게 되고 마침내 행복하게 미소 지을 수 있었던 에피소드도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플라티나 프린세스 탄생과 관련된 마지막 두 편의 에피소드가 정말 최고였다 생각합니다. 다섯 소녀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지 숨죽이며 집중해서 보고 감동했던 기억이 나네요. 덕질 별표 두 번째! 소녀의 순정이 담긴 연심. 유시의 아르크를 향한 묘한 감정은 소녀소녀한 이 작품에서 빠질 수 없는 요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르크가 첫 화부터 바로 등장하는 인물은 아니지만 중요한 에피소드에 꼭 등장하며 유시와 유년 시절의 첫 만남부터 유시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소중한 사람이죠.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열 살 어린아이의 모습인 유시지만 누구보다 밝고 주눅들지 않고 용기 있는 성격으로 살아왔던 것은 언젠가 어른으로서 당당하게 자신의 고마운 감정을 왕자, 즉 아르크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음이 컸다고 봅니다. 어린 시절 이후 유시가 아르크를 다시 만나고 아르크도 유시를 다시 만나면서 서로 내면적으로 함께 성장해가는 모습이 좋았으며, 어렸던 과거에는 아르크가 그저 동경의 대상이 먼 존재였다면 현재는 서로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훈훈하네요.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를 살펴보면 먼저 유시가 아르크가 왕자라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었을 때 왕립도서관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우연히 이터널 티아라에 대한 책을 찾고 있는 아르크와 마주하게 되는데, 장난스러운 아르크는 유시를 짓궂게 놀리지만 유시는 화를 내며 툴툴대면서도 몰래 책을 조사하는 아르크를 걱정하며 신경 쓰는 모습이 좋았고, 아르크도 자신의 일처럼 옆에서 열심히 도와주는 유시에게 고마움을 느끼며 서로 이성적인 호감을 가지기 시작하는 장면이 귀여워서 좋았습니다. 왕실에서 찾아온 부하와 대면하는 아르크를 보고 그제서야 유시는 자신이 그토록 다시 만나고 싶었던 왕자가 아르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장면도 인상 깊었죠. 갑작스러움과 놀라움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동안 마음에 담아뒀던 말을 전할까 말까 망설였지만 친구들의 열렬한 응원을 받아 성으로 돌아가는 아르크를 용기 있게 불러세우고 과거의 일과 현재 지금까지 모두 하고 싶었던 솔직한 마음을 전하는 유시와 따스하게 들어주는 아르크. 특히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유시의 말에 당연하다는 듯이 기다리겠다는 아르크. 참 훈훈하고 인상 깊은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성 안에서 무도회가 열리던 날 아르크는 아버지에 대한 풀리지 않는 의문 때문에 성 밖에 잠깐 나가려 하고, 그러는 와중에 유시를 만나 결국은 그 의문도 풀 수 있게 됩니다. 함께 있을수록 진솔한 대화도 주고받고 호감이 깊어지는 설레는 에피소드였습니다. 음악도 없이 밖에서 서로의 보폭에 집중하며 춤을 추는 둘의 모습은 지금 봐도 명장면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반전으로 어린 시절 두 사람이 만났던 일을 유시뿐만 아니라 사실 아르크도 기억하고 있었다는 게 설렘 포인트였답니다. 이외에도 역시 작품 막바지의 용감한 모습, 진지함 등 두 사람의 케미가 엄청나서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
저 무지개 닮은 내 아름다운 꿈 함께 나누며 그대 곁에 있어
지금까지 밝고 귀엽고 멋진 유시와 친구들이 등장하는 소녀 감성 진하게 풍부한 애니메이션 꼬마공주 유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난 설레
이 꿈 많고 즐거운 소녀의 도전을 통해 어린 시절의 추억 및 지친 마음의 힐링이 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